오공주차트룸 8월 3일 종가 기준 어떤 종목들이 움직였고 어떤 종목들이 내일부터 고개를 들고 예뻐질까, 나를 봐요 나를 봐요 할까, 그런 차트들을 소개하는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자, 제가 요거 만드는 거는 재능기부입니다. 재능기부. 실전투자대회 우승한 경력 갖고 제가 보는 차트대로 여러분들께 요 정도만 봐두셔도 시장에서 내 계좌를 지킬 수 있다. 그리고 수익으로 갈 수 있는 기반을 만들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제가 아주 즐겁게 보람있게 재능기부 차원에서 이거 만들고 있습니다. 저를 사칭해서, 오공주를 사칭해서 뭐 카페나 유료 뭐 이런 거 없어요. <laughs> 네, 항상 무료로 합니다. 오늘도 메일 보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여러분들도 감사 메일도 보내주시면서 또 저한테 응원해 주시는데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광고도 봐주시고 그런 재능기부 서로서로 도우면서 하자고요. 자, 오늘은 앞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종목을 초이스로 해서 이렇게 알려드린 게 아니라 오늘 특징적으로 좀 움직인 종목군들을 한번 보는 겁니다. 앞에 거는 자율주행 관련된 영상들, 종목들을 몇 개 이제 추려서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이 두 번째 영상은 오늘 삼성전자가 돌아왔죠. 삼성전자가 외국인들이 완전 몰빵하듯이 눈만 <laughs> 그냥 손 클릭 잘못한 것처럼 770만 주, 거의 6천억 원인가요? 이게 600원인가요? 6천억일 거예요. 이 정도의 금액을 그냥 몰빵하듯이 그 기관들과 함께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시장을 주도하려고 했는데 뭐 일본 애들 때문에 좀 밀렸지만 어쨌든 좀 의미 있는 하루였어요. 삼성전자가 들어오면서 장대 양봉을 한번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크게 몇백만 주가 들어온 거는 최근 들어서 거의 없어요. 자, 200만 주, 300만 주 이렇게 들어온 적 간혹가다 있었지. 500만 주 이때 언제요? 예, 6월달 이때 2. 몇 퍼센트 올랐을 때 이때 이후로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하루에 이렇게 6천억 맞죠? 6천억. <laughs> 네. 오늘 외국 시장 전체 외국인 그 수급을 얘네들이 책임졌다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며칠, 그러니까 지난주에도 그러고 뭐 DB하이텍, DB하이텍이나 뭐 유니테스트, 오공주에 많이 떴던 거 있잖아요. 그런 종목 보면서 반도체 장비주들을 봐야 된다. 반도체 관련 종목들을 봐둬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어제도 오공주 초이스에 이 DB하이텍이 나왔는데, 바로 이렇게 오늘 이틀 동안 10% 정도의 시세가 나왔죠. 여기서부터 해서. <laughs> 네. 계속 지금 여기 6만원 정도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오공주 초이스부터 해서 얘네들 증권사에서 8만원 정도 목표 주가 잡고 있다고 하는데 뭐 그러려면 7만원부터 뚫어야 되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네, 얘네들이 오늘 강하게 반등 났어요. 하이닉스가 오히려 상승폭은 크죠. 얘네들이 좀 가볍잖아요. 외국인 기관들 계속 들어오고 있고, 네, 금액은 뭐 좀 삼성전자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어쨌든 두 회사가 들어온다는 얘기. 그럼 뭘까요? 얘네들만 보는 게 아니라 얘네들의 연관된 회사들, 반도체 회사잖아요. 그럼 반도체 장비, 뭐 팹리스니 뭐니 이런 반도체 회사들을 좀 봐둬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반도체 회사들 좀 특징적인 종목들 몇 개 소개하겠습니다. 자, 유니테스트. 자, 이거 오공주에서 바닥 찍고 이제 올라옵니다 해서 21,000원대에서 23,000원까지 갔다가 조정 거치면서 보세요. 조정 거치면서 저점을 높이고 있죠. 그리고 24,000원 갔다가 지금 여기서 가두리 만들고 있죠. 자, 오늘 수급 볼까요? 아니나 다를까 외국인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자, 요거 잘 보세요. 이제 유니테스트 이런 종목들 슬슬. 그리고 월덱스. 네, 월덱스. 얘도 반도체 관련이잖아요. 네, 반도체 에칭 공정에 사용되는 반도체용 장비 재료 어쩌고저쩌고 대주주도 탄탄해 갖고 있고. 자, 차트 보십시오. 자, 올려놨다가 조정, 예, 마무리되고 있고 저점 높이면서 지금 요 양봉에서 가두리 양식장 딱 되고 있는데 외국인 기관이 살살 이제 눈치 보면서 야, 삼성전자 올라가는데 우리도 올라가는 거 아니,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슬슬 거래도 들어오고 있고요. 월덱스 요거 한번 보시고요. 네, 재밌죠? 네, 삼성 하나 움직인다고 다 움직이는 것 같죠? 이만큼 우리나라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엘오티베큠. 얘네 반도체 디스플레이 여기 사용되는 건식 진공 펌프. 네, 예전에는 클린룸 관련도 뭐 있었는데 어쨌든 삼성전자가 주요 주주예요. 이런 거 봐야죠. 이런 거. <laughs> 네. 눈치채셨죠? 네. 바닥 잡고 있잖아요. 그리고 살살 저점 올리잖아요. 얼마 전에 거래 들어오면서 윗꼬리 잡아서 물량 뺏었죠. 그런 걸로 보이지 않나요? 자, 그럼 여기 요 정도 17,000원 요 언저리까지가 양식장 아닐까. 자, 그리고 올라와 있잖아요. 잘 보세요. 꼬리를 떼고 보세요, 여러분들. 네, 꼬리를 한번 떼고 보시면 여기가 비어 있잖아요. 여기 갭 뜬 거. 네, 그 위, 또 위에 꼬리 여기를 띄고, 그럼 요 아래에 있는 요 구간이 양식장 구간. 네, 이런 종목들은요, 바로 단타로 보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가 정말로 제대로 주가를 회복한다 그러면 85,000원, 8,000원, 91,000원 이렇게 갈 텐데 그 과정과 함께 같이 움직일 거예요. 이런 거는 대부분의 주린이 여러분들, 욕심만 많은 분들이 원하는 하루 만에 몇 퍼센트 가는 걸 바라는 분들은 이거 맨날 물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분들은 이런 거 공부하지 마시고 천천히 대응 편하게 하면서 내 본업도 하고 큰 돈 들여서 투자답게 할 수 있는 분들만 이런 거 보시면 돼요. 자, 엘오티베큠 차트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총 괜찮은 거, 적당한 거, 가볍게 움직일 수 있는 거. 자, 요거 엑시콘이라는 회사, 엑시콘 반도체 검사 장비 관련, 네, 얘네들 잘 보세요. 요것도 지금 외국인들이 슬슬 들어오고 있죠. 주가가 살살 15,000원 전후에서 계속 횡보하면서 움직이고 있죠. 네, 그렇다면 뭘까요? 물량을 누군가가 잡으려고 하지 않을까요? 자, 영업이익 126% 증가, 매출 90% 가까이 증가, 당기순이익 50% 증가. 자, 실적들은 다 좋아요. 반도체 관련들. 자, 적자에서 다 빨간불이 없어졌잖아요. 좋습니다. 그런데도 바닥이었다. 그럼 이제 갈 일만 남았다는 거 아닐까요? 네, 점점 올라오잖아요. 이거는 중기로 봐도 저라면 이 정도만 이탈하지 않으면, 예, 계속 모아가면서 한 종목 몰빵을 해도 될 정도의 매력이 있는 가격 구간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거 큰 대외적인 악재만 없으면 이 기본적인 펀더멘탈 이걸로만 봐도 최소한 50%에서 2배까지도 올라가야지 정상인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들어요. 이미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조정을 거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럼 여기 최소한 17,000원대만 먼저 돌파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슝슝 날아가도 아무도 뭐라 할 사람이 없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 종목은 테크윙이라는 종목. 자, 얼마 전에 신고가 깼어요. 돌파했어요. 그리고 잠깐 쉬지만 이 회사 자체가 아주 탄탄한 회사예요. 자, 매출이 1,800억 정도에서 2,200억, 그러니까 20% 증가했죠. 네. 그리고 자, 어디 갔죠? 부채 비율 90%, 유보율이 2000%. 아주 재무적으로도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분기 실적은 뭐 지금 안 좋게 나왔지만, 네, 나쁜 게 아니에요. 나쁜 거는. <laughs> 자, 오늘 기관도 들어왔고 어제도 들어왔고 최근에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자, 신고가를 깬 다음에, 네, 주봉이었어요. 자, 신고가를 왜 깼잖아요. 저점 잡고 또 저점 잡고 올리고 있잖아요. 자, 이 구간에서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여기를 이탈하면 안 잡으면 되는 거고 공부 안 하면 되죠. 요 구간에서만 잘 살펴보면 되잖아요. 그렇죠? 네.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살아나고 있습니다. 다시. 여기 28,000원 종가상 안착만 한다면 29,000원을 넘어서 30,000원 위로 가도 이상한 종목이 아닙니다. 자, 엑시콘도 마찬가지고 다시 한번 차트를 보면 이렇게 바닥에서 출발하잖아요. 주봉들이 점점 살아나잖아요. 그렇죠? 자, 유니테스트 주봉도 한번 다시 보시고, 네, 일봉 보시고, 자, 슬슬 날아오르려고 고개를 슬슬 들잖아요. 이런 종목들을 봐두시면 됩니다. 자, 테크윙, 엑시콘, 유니테스트, 엘오티베큠, 월덱스, 그리고 아까 유니테스트 했죠. 네, 이렇게 DB하이텍도 보셔야죠. DB하이텍. 네, 아주 좋잖아요. DB하이텍 뉴스, 좋은 뉴스 알려드릴까요? 좋은 뉴스. DB하이텍이 목표 주가가 한 8만 얼마라는데 그거 여러분들만 찾아보세요. 아, 여기 있네요. 목표가 88,000원이래요. 여러분들 대부분 목표 주가를 자꾸 설정해달라고 하는데 메일로 주식에 무슨 목표 주가가 있습니까? 시장 대응하는 거지. <laughs> 네, 자, DB하이텍 외국인 기관 막 들어오고 있어요. 이런 종목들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주봉 보세요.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고 신고가 이제 깨려고 하잖아요. 74,000원만 깨도 되겠네. 이거는 7만원, 그 다음에 74,000원, 그 다음에 위로 갈 수 있겠죠. 자, 과연 삼성전자의 귀환과 함께 관련된 반도체 회사들, 반도체 테스트 회사들 같이 움직일지 여러분들이 한번 시장 흐름 보면서, 시장 불안정하다고 쫄 필요 없어요. 어쨌든 갈 놈들은 다 갑니다. 바닥에서 움직일 놈들은 움직이고요. 아셨죠? 잘 보시고요. 오늘도 본업하시면서 주식창 보시느냐 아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부터는 이렇게 천천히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종목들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도 재능기부 손가락으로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광고도 봐주시고, 아셨죠? 자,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